베풀기를 좋아하시고 늘 후원, 협찬, 격려 이런 게 몸에 배어있는 분이에요. 그래서 아, 자기 별명이 바보래요. 바보. 저는 바보가 좋아요. 잘난 사람이 너무 많은 이 세상에서 나는 바보입니다라고 말하는 전직 교장 선생님이십니다. 자, 우리 김현숙 교장 선생님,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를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박수 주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현숙입니다. 많이 떨려요. 이렇게 많은 분이 온지 몰랐어요. 못 잊을 건 정이라고 하는 노래예요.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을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. 안개 속을 걷는다. 마음이 아파와도 잊어야 할까요? 돌아올 수 없을까? 돌아올 수 없을까? 못 잊을 것은 정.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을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. 안개 속을 걷는다.
그 모습 그리워도 지워야 할까요? 돌아올 수 없을까? 돌아올 수 없을까? 못 잊을 것은 정. 감사합니다. 잠깐, 제가 사십 년 오 개월 학교에 있다가 퇴직을 하고서 이제 버스를 타고 낮에 이렇게 외출을 했어요. 그런데 어, 내가 이렇게 낮에 햇빛을 머리에 이고 돌아다녀도 될까? 나 다시 돌아 조퇴 맞고 나왔나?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어, 젊은 청춘이 교실에서 종과 함께 움직이며 갔습니다. 아, 저도 많이 아파요. 사실 뇌경색이 와가지고 어, 한국말로 얘기해서 이 뒤에가 막혔대. 손해 중풍이라고 그 의사 선생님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잘 극복하고 저도 이렇게 즐겁게 노래하면서 이렇게 지내려고 하고, 많이 아프지만 그래도 친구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계속해서 이 노래 보고 싶어요 드릴까? 아, 사. 여러분들도 같이 불러주세요. 사.
어디선가 꼭 한 번만 만나고 싶어요. 그대 그대를 우선이라도 낯선 길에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어요. 가슴 시린 그 이별 후 사랑의 몸살을 알았던 날, 그대 잘못도 있었지만 내 잘못이 너무 컸어요. 시간 지나 버려진 초대 같은 사랑은 끝이 났어도 그대를 보고 싶어요. 어디선가 다시 한 번만 만나고 싶어요. 그대 그대를 먼 나라도 먼 발치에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어요. 가슴 시린 그 이별 후 사랑의 몸살을 앓았건만 그래 잘못도 있었지만 내 잘못이 너무 컸어요. 비에 젖어 떨어진 꽃은 다괄듯 사랑은 끝이 났어도 꼭 한번 보고 싶어요.
네, 고맙습니다. 박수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자, 앵콜은 내년 이맘때 청해.